이 골목은 예스러운 도시의 골목 느낌이 좀 살아있죠?
네. 네, 선생님 요즘에 조금 보기 드문 네, 골목이네요.
<laughs> 그렇죠.
봄비가 촉촉이 내리는 봄날. 일행은 얼마 후면 만개한 벚꽃을 보러 온 상춘객으로 북적거릴 태미고개 골목길에 들어섭니다.
골목 예쁘죠?
네, 선생님 여기 공간도 너무 예쁜데?
<laughs> 카페처럼 보이죠?
카페인가? 네.
근데 여기 선생님 작품은 더 예쁘고 작가는 더 예뻐요.
아, 아 정말요?
<laughs> 네, 삼십구 번 길 한번 들어가 보시죠.
기대된다. 네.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계시네. <laughs>
와, 꽃 몽우리들 좀 보세요.
오, 예쁘게 폈네요.
매화나무인가?
네, 매화나무예요. 이거 사 년 전에 남편이랑 심은 나무예요.
오.
네. 네.
아, 매화꽃 활짝 피면 예쁘겠어요.
네, 꽃도 예쁘지만 향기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어.
근데 저희 동네에는 저희 아랫집에도 홍매화꽃이 있고 저희 집도 있지만 그 태미공원에도 매화가 잔뜩 피어요. 그래서 동네가 봄꽃이 엄-, 봄, 꽃내음이 엄청나게
어.
와, 봄 향기 가득한 마을이네요.
좋습니다.
어, <laughs> 근데 예쁜 마을이 저 안에도 가득하거든요.
네. 네. 네.
작업실 좀 구경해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들어오세요.
야.
와, 공간이 너무 예뻐요.
<laughs>
어, 이 돌도. <laughs>
작품도 예쁘고 작가님도 예쁘고.
아, 좋으시겠다.
<laughs>
<laughs>
박효정 작가는 우리에게 친숙한 집을 테마로 다양한 작품을 선보이는 젊은 화가인데요. 자그마한 집들이 옹기종기 모여 하나의 행성을 이루는 것만 같은 그의 작품을 보고 있자면 동화 속 어린 왕자가 된 듯 순수한 호기심을 느끼게 됩니다.
작품이 너무 아기자기하고 동심 속으로 좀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되게 예쁜
음, 맞아요.
음.
작품이네요. 집집이 있는 거 보면 뭐 마을인가요?
어, 네. 지금 제가 살고 있는 태미공원에 있는 그 주변의 집들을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아,
아,
그래서 그 집 안에 많은 이야기들 담고 있습니다.
작업실 오면서 걸었던 동네의 느낌을 연상할 수 있네요, 제가.
오, 네.
네.
어, 그러고 보니 저희가 걸어온 골목, 골목
<laughs>
음, 그러니까요.
같죠? 네.
특히나
네.
네.
저희 세대가 이런 골목에서 뛰어놀았던 추억들이 좀 있잖아.
네, 맞아요.
그래서 선생님 작품 보니까 유년 시절의 어떤 추억도 같이 연상된다.
네. 음, 음, 네.
맞아요?
저도 저희 골목에서 많이 이제 유- 추억이 있고요.
그렇죠.
예, 아직도 여기 태미고, 태미마을에는 이제 명절이나 그런 따뜻한 날에는 아이들 웃음소리, 그리고 골목에서 노는 아이들도 많이 있어요.
아.
네.
음, 혹시 먼 훗날 골목이라는 단어가 사라지진 않겠죠?
네.
너무 다 도시가 바뀌고 있어서.
음, 아, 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생님 작품 이걸 꼭 기록해야겠다.
네. 네, 어, 그렇네요.
<laughs> 네.
선생님.
선생님 말씀 듣고 보니까
<laughs>
네.
작품 작품마다 되게 아기자기하면서도 순수함, 동심이 막 느껴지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요.
조각칼을 손에 쥔 화가 박효정. 마냥 사랑스럽고 아기자기해 보이는 그의 작품은 사실 엄청난 노동의 결과물인데요. 손끝이 저릴 정도로 새기고 또 새기고 온 신경을 집중해 하나하나 윤곽선을 조각하면 비로소 그만의 밑그림이 완성됩니다.
제 작업은요, 먼저 이렇게 머릿속에 이제 떠오르는 이 마을을, 마을이나 집들을 스케치를 한 다음에 이 스케치를 컴퓨터로 작업을 합니다. 컴퓨터를 작업해서 일러스트로 하나하나 선을 따내고 그 따낸 파일을 이제 레이저 가공해주는 업체에다가 맡기면 그 공장에서 이제 이런 윤곽선들을 다 레이저로 이제 태워서 이제 이 형태만 나오도록 작업을 해서 저에게 보내줍니다. 그럼 보내준 작업을 가지고 제가 이제 여기다 하나하나 제가 새겨 놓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채색이라, 채색을 올리면 이제 지금 현재 보이시는 저런 작품처럼 나오거든요.
오랜 시간을 쏟아부어 완성한 밑그림에 가느다란 붓으로 정성스레 색을 칠하는 박효정 화가.
그의 치열한 궤적을 따라 알록달록한 집들이 지어지고 액자 속 작은 마을을 이룹니다.
네, 선생님 이거는 레고 같기도 하고 아기자기 너무 귀엽거든요.
네, 네.
어떤 용도로 또 쓰이는지 궁금해져요.
음, 이 작업은 제가 이제, 어, 레, 이, 이제 레이저 커팅을 하다 보면 이런 밑 안에서 또 다른 피스가 하나씩 나와요.
네.
근데 그 피스들에다가 어떻게 하면 뭘 나를 표현할 수 있을까 생각해봤는데 여기다가 일기를 써보자 해서 이
아. 음.
아.
한 채에 그날 있었던 저의 그냥 감정이나 그런 내용들을 이제 조각해서 작품으로 만들거든요.
어.
네.
아.
그래서 뒤에 보시면 이제 작은 액자에 지금 작품들이 저렇게 걸려 있습니다.
아, 그래서
네.
어.
집안에 어떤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 거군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컬러로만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작은 새나 우산이나 꽃이나 이런 제가 이제 좋아하는 것들도 담아내고 아픈 날에도 뭐 이렇게 작업하기도 하고 했었거든요.
음. 음.
네.
그럼 여기 쌓여있는 이 작품들인가요?
네, 네, 맞- 맞아요.
대표적으로 하나만 좀 가까이 봤으면 좋겠다.
음, 네, 그러면 하나만 드린다면, 네.
네.
여기서 그냥 위에 있는 걸로 <laughs> 보여드릴게요.
어, 네.
네.
아, 귀여워.
네.
우리가 스토리를 찾아보면 되는 거죠?
네.
이, 이날은 아무 생각이 없었다.
<laughs> 어, 맞
<laughs> 무념무상.
맞다고 하셨어요.
네, 거의 무채색으로 했을 때는 제가 조금 컨디션이 안 좋거나, 네, 진짜 그냥 습관적으로 일기 써야 되는 날 있잖아요.
아,
그럴 때 그냥 약간 숙제하듯이 한 날. 근데 조금 더, 근데 저답게 좀 발랄하게 보이고 싶어서 오렌지 배경으로 이렇게 선택해서 또 했거든요.
아,
네.
아, 귀엽습니다. <laughs> 근데 선생님, 선생님의 이 작품이라는 걸 보다 보면 표현이 아주 독특하고 독창적이어서 이걸 장르를 뭐라고 해석해야 돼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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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예품 같기도 하고 정말 장르가 궁금하네요.
맞아.
음, 어, 처음에 이거를 이제 한 대학원 졸업할 때 이제 시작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이 양식을 부조회화라고,
음,
좀 회화?
네, 하더라고요.
부조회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거의 조각하는 느낌으로 이제 하나하나 새겨서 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러니까 워낙 아까 보니까 그 조각칼 같은 걸로 섬세하게 선을 밀어서 여기다 판화해도 찍히겠어요.
음, 네, 네, 네. 네, 맞아요.
<laughs>
제가 이제 파- 전공은 이제 미술이지만 중간에 이제 판화도 잠깐 공방에 다녔었거든요.
네. 아,
그때 이제 새기는 과정에서 약간 이제 진정되기도 하고 집중을 해야 되니까 이제 다른 잡념들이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이게 더 나하고 맞겠다라는 생각에 이 방식을 계속해서 이제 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구나.
모든 지금 작품의 주제가 보니까 집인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 이유가 있나요?
음, 제가 여기 대전 사람이 아니고요. 이제 대학을 오면서 이제 군사, 어, 대전으로 왔는데, 그러니까 저는 옛날부터 완벽한 집, 완벽한 공간, 그러니까 나만의 그거를 좀 갖고 싶었던 그런 마음이 강했었어요.
아. 음.
그러다 보니까 항상 이게 집을 많이 그리게 됐고, 그 집을 온전히 소유하고 싶더라고요.
음.
그리고 그리고 각 사람들마다의 집을 가면 그 사람의 그 가정의 색깔이 사실 그대로 배어 있거든요.
음. 음.
냄새나 아니면 컬러나. 그래서 그런 거를 저를 보여주기 가장 좋은 도구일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집을 그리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부동산 재벌이시네요.
네. <laughs>
아, 근데 그래도 선생님의 작품을 보면 이게 집들이 좀 이렇게 흩어져 있을 법도 한데 특히나 아주 빠글빠글빠글빠글빠글
네. 음. 네.
음.
이렇게
네, 네, 네.
옹기종기 다 모여있죠.
어, 하나의 꽃덩어리처럼 모여 있어요.
네.
네.
그런 것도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집이 저이기도 한데, 그 사- 모든 사람들이, 어, 모든 사람을 봤을 때 집은, 어, 그냥 한 채가 아니고 하나만 그냥 단순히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그,
음. 음.
음.
그 뭐라고 해야지? 돌탑? 그 돌 하나하나 쌓아가지고 고- 이렇게 저희가 되게 조- 정성스럽게 쌓아 올리잖아요.
네.
그것처럼 이 집 한 채도 한 채가 아닌 저의 마음처럼 이렇게 좀 응집해서 이렇게 마을처럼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한 채 한 채가 제 마음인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게 떨어지지 않고 같이 함께 붙어 있는.
내 모습이 보일까요?
나만의 집을 짓는 마음으로 쌓아 올린 박효정 화가의 작품 세계.
제 맘에 안 들어 새파란 바지까지 내 모습이 그리워질까요?
어린 시절의 추억, 내가 사는 동네, 그날의 기분과 소중한 꿈까지도 가득 채운 자그마한 집.
기억나는 건 밤새워 부른 노래송
박효정 화가에게 그림은 언제까지나 머물고 싶은 즐거운 나의 집입니다.
눈을 뜨면 빨갛게 웃어주던 너 변치 않는 마음이 아름다워서 나를 위해 한 말이 내 꿈이란 걸 아나요? 내 모습이 보일까요?